암울하죠? 굉장히 안 좋게 끝나죠. 상식과 최소한의 법치가 무너진 나라예요. 그래서 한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전에 촬영하셨던 영상 중에 히트쳤던 영상이, 그쵸.
예. 예. 아, 있었죠.
그게 바로 현 대통령 문재인 씨의 사주를 봤던 대, 어떻게 보면 영상이 대박을 쳤는데, 문재인 대통령님의 나라를 지금 이끄는 정권, 이거의 미래는 좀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암울하죠? 굉장히 안 좋게 끝나죠. 오해는 없으시기 바래요. 제가 그렇다고 무슨 뭐 그 반대편인 어떤 야당에 뭐 그 적을 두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느끼는 부분, 그리고 어떤 영적으로 느끼는 부분 외에도 인간으로서 저도 사람이잖아요.
네.
어 느끼는 부분 이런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끝내는 굉장히 안 좋게 암울하게 비참하게 끝날 것이다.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고요.
네.
피디님한테 하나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시 공약한 거 중에 백 퍼센트 실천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뭘까요? 그분이 말씀하신 공약 중에서 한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백 퍼센트 실천됐습니다.
네. 네.
얼마 전에 바다 위에서 우리나라 공무원이 북한군의 총을 맞고 피격당해 죽어서 그 시체가 불태워졌을 때 대통령께서 뭐 하셨어요?
네.
작년 칠월 윤석열 씨를 검찰총장에 임명할 때 청와대에서 그랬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엄정하게 편가르지 말고 검찰권을 행사해서 사법정의를 세우라고. 그리고 몇 달 흐르지 않아서 음, 우리 윤석열 총장이 그런 말이 있어요. 식물총장, 화분총장이래요. 화분처럼 조용히 앉아 있어야 되는 총장. 개인적으로도 어이가 없습니다. 모든 일련의 사건을 종합해 봤을 때 민심은 떠났어요. 가장 또 중요한 문제가 뭐겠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예요.
그쵸.
그렇죠? 부동산 악법, 부동산 삼 법이라고 일컫는 부동산 악법의 시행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이 교란이 돼갖고 혼란에 빠져서 저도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요즘 안 하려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부동산 매매 비방을 안 해주려고 해요. 웬만해서는. 왜? 현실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 됐는데 제가 부적 써주고 비방해 준다고 그래도 현실에서 돌아가는 그 어떤 현실 세계를 제가 무슨 모든 걸 다 엎어갖고 움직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집을 팔아도 전세금을 다 못 내주는 소위 말하는 깡통 전세가 속출하고 국민들 그래서 들끓어요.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 영상 올라가고 나서 전화 상담도 숱하게 들어왔어요.
네.
그분들이 전화 상담을 하면서 개시, 개인의 길흉화복을 물어보는 게 정상이에요, 먼저.
네.
그러기 전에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 문재인 대통령 언제 끝납니까? 언제 내려옵니까? 그럼 전 진정시켜야죠. 왜?
그렇죠.
그 얘기만 듣다 보면 개인의 그 상담을 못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손님, 그러지 마시고 조금 진정하시고 개인의 길흉화복 그걸 저한테 상담하시려고 하니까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시죠 하고 진정시킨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닙니다.
그렇죠.
선거 관련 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어도 차기 대권 주자로 거론되는 이상한 나라.
네.
공부 안 해도 아빠 찬스로 승승장구하는 나라.
네.
학교 들어가고 한마디로 지나가는 개가 웃을 정도의 그런 나라가 되고 있어요.
아,
상식과 최소한의 법치가 무너진 나라예요. 그래서 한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
여기서 이야기를 좀 줄이겠습니다.
네.